도장을 만들자, 도장을 만들자. 아, 요즘에는 도전자들이 없어가지고 진짜 도장 가게로 만든 지도 오랜데. 어디 보자. 김일영, 김일영. 오케이, 됐다.
내 이름은 잠뜰. 드디어 토끼 관장을 무찌르고. <laughs> 어, 야, 이거 배지가 근데 조금 무서운데? 음, 음, 음. 어쨌든 두 번째 도장이 이곳에 있다고 해서 찾아왔다. 어허, 여기가 바로 쵸쵸우 도장인가. 이 내려... 어. 저기 계십니까? 계십니까? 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
어, 누구지? 누구지?
아, 저, 저기요, 저기요.
어휴, 누구야?
문 좀 열어주세요.
이거 뭐야?
문 좀 열...
잡상인. 아우, 이사를 가든지 해야지. 맨날 저렇게 잡상인들이 와요.
아니, 잡상인 아니고요. 잠시만요. 야, 야, 안녕.
아니, 지금 무슨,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아, 이쪽으로 들어가.
아니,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아니, 남의 집 창문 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아니, 저희 집인데 왜 앉으라고도 안 되는데 <laughs> 먼저 앉으세요?
아, 네. <laughs>
이상, 이상한 사람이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방금 수현도장을 무찌르고 온 잠뜰 뿅. 아유, 누워버렸네? 아이고, 아이고. 눕는 게 아니고, 저, 요거, 요거, 요거. 도전을 받아주십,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어, 도전을 받아주십시오.
뭐야?
예.
무슨 도전이에요? 여기 도장집인데.
예?
도장이나 만들고 가요. 도장 한 번 파는데 삼만 오천 원.
여기 도전하는 그런 도장 아니었어요?
아니요, 도장집인데요. 도장.
아, 그, 찍는 도장이요?
그 이름 파서 해주는 거. 옥, 옥도장은 오만 팔천 원. 그냥 나무 도장은 삼만 오천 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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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박슬, 아니, 아니, <laughs> 저기, 저기, 그, 어쩔 수 없습니다.
내일 다시 와요. 이 이름이 어떻게 돼요?
저는 여기에 도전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어?
아니, 너 무슨, 누가 동네 도장집에 도장을 하러 와요?
저 항상, <laughs> 아, 일로 오세요. 아, 여기 타세요.
아니, 아, 이상한 사람 많다더니 요즘 신문에서 아니, 아니, 뭐야 이 사람.
빨리, 빨리. 같이 탈까요?
뭐 어디 가는데요?
같이, 예, 저쪽에 뭐가 있더라고요. 가시죠.
예?
훌랄룰룰루, 훌랄룰룰루.
음.
아, 이런 경우는 처음이신가 보다. 야.
아니, 처음이 문제가 아니라 도장집에 와서 도전을 한다니.
<laughs>
이건 또 뭔 새로운 신박한 소리야.
아니, 저는 그러면은 도장, 그 도장 마크를 좀 그려놓으시지 그냥 쵸쵸우 도장하면은 어떡합니까? 어?
아니, 도장, 도장이 도장이지. 그럼 도장을 뭐라고 불러요?
<laughs> 스탬프? 스탬프?
스탬프?
<laughs>
<laughs> 한글사랑, 한글사랑.
어! 잠깐만. 쵸쵸우 관장 이력. 잠뜰 수현 담당 골목대장. 잠뜰 몰래 셀카 찍기 대우. <laughs> 저기 이력이 화려하시네요?
<laughs> 네, 제가 좀 화려한 이력을 갖고 있죠. 제가 좀 왕년에 날라다녔거든요.
아니, 저, 저희 그리고 그 올 도장 깨기부터 이 회차부터는 저 위에 이제 얼굴이 있고요. 먼저 세 판 이기는 사람이 이제 상대방의 저 위에 목숨을 땅땅땅 까서 얼굴을 터트려 버릴 겁니다.
네. 음.
<laughs> 파하하하.
정말 이상한 거 좋아하네요.
<laughs> 음, 음. 자, 오늘의 어, 이 챌린지들 이제 관장 제시. 예, 이게 다 제시해놓고 왜 도장 집인 척 하세요? 여기 보시면 스무고개.
<laughs> 아니, 얼마 전에 설문조사가 왔더라고. <laughs>
<laughs> 아니, 설문조사를 누가 이런 걸 하냐? 야, 스무고개, 술래잡기, up and down이 관장 제시군요.
부제가.
아주 저를 눌러버리려고 어, 아주 <laughs> 이를 가셨군요. 칼을 가셨어요. 여기 보시면은 스무고개, 뭐 술래잡기, up and down 이런 거 다 이제 심리싸움과 쵸쵸우님이 잘하는 술래잡기 요런 것만 넣어놨네요.
맞아요.
네네네. 자, 그리고 운영자 제시는 올라올라 사다리와 뱁새 레이싱이 있습니다. 뱁새 레이싱은 뭐지?
셉세레이싱은 뭐지? <laughs> 좀.
쵸쵸우 그냥 뛰는 거 아니야? 뱁새 레이싱? 어쨌든 여러분, 게임을 먼저 고를 건데 관장님 먼저 뽑으실 거예요?
네. Of course.
Of course? 오케이. 자, 아, 오! 뭐예요?
어?
어?
운이 좋군.
어? 어? 올라올라 사다리! 끝! 됐다! 첫 번째 게임은 제가 이기겠네요, 여러분. 음. 자, 첫 번째 게임. 올라올라 사다리. 올라올라 사다리 해봅시다. 오케이. 자, 올라올라 사다리가 뿅!
뿅! 뭐야, 여기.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건가, 이거?
오호. 올라가서 올라가서 어떻게 하는 거지? 올라가서, 야, 이거 멀리서 보면 맵이 진짜 귀엽겠다. 저거 뱁새 누나 대 불이야?
어딨어?
저기 뱁새 누나 대 부리의 날개 아니냐? 저거?
어, 그런가 봐. 어휴.
뿅뿅 저게 뱁새 누나인 것 같은데? 어쨌든 설명이 나오겠죠?
올라!
오! 방해 아이템을 활용해서 상대를 방해하며 먼저 올라가세요. 먼저 올라가면 늦은 사람은 정말 하늘로 <laughs> 올라가 버립니다. 뭔, 뭔 설명이야 이게. 음, 템 다 꺼내셨어요?
네, 전 아까 꺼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도 빨리 하고 이렇게 됐어. 관장님, 스폰 포인트 하셨죠?
아, of course.
예, 그러면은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좋아.
쓰리, 아, 투, 아, 원, 훅! 뿌뿌뿌뿌뿌. 야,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는데? 이거 쏴야 되는데? 이렇게 가면 내가 훨씬 빠르다. 알지?
과연.
디리리리리리.
아!
<laughs> 아, 아, 오, 뭐야? 날, 날라갔어요?
하하.
날라갔어?
날라왔어. 나 위로 날라왔어.
아싸!
슝 하고.
역시 첫 번째 게임은 내가 먹고 가는 게임이다. 아, 뭐야? 야, 진짜 하늘로 승천해가지고 게임을 떠나버렸는데? 관장님, 첫 번째 게임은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는데? 아, 이거 언, 언제까지 올라가?
제가, 아, 아유, 죽, 죽으셨네. 음, 음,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관장님. 예.
쳇.
헤헤헤. 야, 둘 다 똑같은 생각했지?
운이 좋았군, 잠뜰.
올라와가지고 쏠려고.
어.
너도 그 생각했지? 오케이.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어. 아, 근데 잠뜰, 나, 나보다 에임이 좋아갖고 못 이길 것 같았어.
어. 그러니까 역시 이, 이 관장이 제시한 게임이 안 나와서 다행이구만. 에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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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야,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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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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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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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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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이래? 진정해, 진정, 진정해, 진정해, 진정. 에잇, 에잇. 첫 번째 게임은 제가 이겼습니다. 이제 저 머리 위에, 아, 아, 우리 관장님의 그게 하나 없어지겠지요.
그래, 운이 좋아.
생명력이. 오, 오, 생명력 사가.
잠뜰 머리에다가 바늘 꽂기.
아니, 저기요. 저기요, 관장님.
아유. <laughs>
지금 생명력 하나 사라지셨다고요, 관장님 생명력.
괜찮아.
아.
나는 원래 바퀴벌레 같은 생명력으로 항상 잠뜰을 귀찮게 하지.
<laughs> 야, 벌써 귀찮아. 하지마. <laughs> 자, 이제 네 개 남았습니다. 네 개 중에 제, 저는 이제 두 개만 더 이기면 되고요. 쵸우 관장님 세 개를 더 이겨야 됩니다.
응.
음, 보자. 다음은 제가 뽑을게요. 제발. 오, 제발.
뭐야, 뭐야?
아!
뭔데, 뭔데?
안 돼.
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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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뭐야 이거? 오호호호호.
아이.
아, 봐주면서 할게, 봐주면서 할게.
아, 예, 술래잡기 가자. 음, 자, 이 저택에서 술래잡기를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요, 관장님. 음, 여기 보자.
좋다. 나도 이 맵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잘 숨지는 못할 것 같기도 하다.
나도 처음 보는 맵이라서 일단 여기 일 층만 사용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광은 삼십 초 남았을 때 한 번.
응.
오케이? 자, 일단 저는 그러면은 꿍그리고 있을 테니까 시작해주세요.
오케이.
와, 그냥 살살 숨으십시오. 살살. 살살 숨으세요. 살살. 알겠죠? 오, 사, 삼, 이, 일. 크! 아! 제발 살살 숨어.
어디 숨지, 어디다가 숨지, 어디다가 숨지.
아, 나 진짜 술래잡기 달인하고 술래잡기를 해야 되나. 아.
고민돼, 고민돼, 어디 숨지.
음.
뭐야 이거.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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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음, 오, 사, 삼, 이, 일. 오, 오케이. 바로 간다. 일 층. 어디에 숨었나? 음, 랄랄라라.
저는 기둥입니다.
기, 기둥?
저는 기둥입니다. 난 기둥이다.
저런 데 있나? 어디지?
난 기둥이다.
음.
난 기둥이다.
야, 이게 이분이 너무 짧아. 발광 한 번 타이밍을 기다려야 되나? 기둥이면 이런 데 있는 거 아니야? 어, 되게 넓네, 집이.
오케이.
어디? 음, 음, 없고. 와, 이제 육십 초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어딨지? 야, 야, 어딨냐? 어? 일 분, 일 분?
따라던 던 따라던.
꼬맹아, 빨리 나와라! 삼십 초에 발광이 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과연 난
그걸 노려볼게요. 어딨냐? 삼, 이, 예. 어디야? 어? 어? 어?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야, 등잔 밑이 너무 어둡네. 어?
아, 이거 봐주면서 한 겁니다. 아, 이거 발광 없었으면 저 못 찾았어요.
아니, 야, 어떻게 여기 있냐? 일단, 일단 죽으세요. 아니, 야, 대박이. 야, 이걸 못 봤다고 내가? 아니, 진짜로? 이렇게 나가면서 못 봤다고 이거를? 헐. 야, 이거 찾아도 찾은 게 아닌데? 와, 대박이다. 여기 이러고 있네. 음, 천재인데?
어.
음, 발광이 없었으면 제가 졌겠구만요. 야, 대박이네.
봐주면서 한다 하지 않았느냐.
역시 선생님, 역시 믿는 구석이 있으시군요. Up and down 이런 거 무조건 이길 것 같으니까 봐주는 거 봐라. <laughs> 자, 두 번째 게임까지 제가 이긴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오, 이제 생명력이 하나 더 없어지겠구만요.
좋았다.
관장님, 좀 있으면 터지십니다. 음, 음, 다음 게임 골라주시죠.
흠. 좋아.
음, 제발, 제발,
뿅. 어, 뭐야. 아, 이거 내가 지겠는데?
제발, 제발, 제발. 뭐죠?
뱁새 레이싱.
그래, 이거야! 이게 바로 잠뜰의 운이라고! 착하게 산 보람이 있구만. 좋았어.
착하게 살다니.
예? 저 엄청 착하게 살았죠. 뱁새 레이싱 갑니다.
어, 뭐야.
오, 뭐야? 에? 야, 이게 뱁새야? 이거 뱁새 맞아? 닭, 닭에 그냥 그거 해놓은 거 아니야?
음, 귀엽다.
이거 좀 그러네.
무슨 소리예요? 뱁새예요. 지금 조, 말 조심하세요.
알겠습니다. 이거 씨앗으로 여기 안에 씨앗 어, 가져가서 하시면 되는 거 알죠? 예.
네.
자, 삼 일 시작해 주시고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프 누르고 해야지. 랄랄라랄라. 다가 잘 쫓아와야 돼. 다가 잘 쫓아와야 돼. 어, 그치, 그치. 잘 쫓아와야 돼. 이, 일. 다가, 다가. 잘 쫓아와야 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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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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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들어가면 어떡해. 뱁새 말 좀 잘 들어라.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쭉쭉쭉쭉쭉쭉. 뱁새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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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뱁새들은 나의 친구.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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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유, 거기 또 왜 들어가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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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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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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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여기, 여기만, 여기만, 여기만 가면 돼요.
도착!
여기.
도착했다리!
안 돼!
잘 가라, 잠뜰!
야, 내 뱁새가 말을 너무,
하하하, 뱁새들은 나의 친구. 내가 이 게임을 질 리가 없지.
아니, 뱁새가 말을 너무 안 듣, 자꾸 그, 어디야, 저기로 가. 그, 거미줄로.
하하하.
안 돼! 안 돼! 아! 으, 뱁새들이 내 말 너무 안 들어요. 내 생명력.
히히.
아, 한 번만 더 이기면 되는데.
히히히히히히.
오, 잠뜰 생명력 사그라들었다. 음, 마지막 게임이 될 수도 있는 네 번째 게임 제가 뽑도록 하죠. 어디 보자.
뭐야?
아, 스무고개.
스무고개, 스무고개, 스무고개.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오, 이게 이제 이렇게 가는 거구나. 자, 관장님, 요 안에 이제 이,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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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먼저 뽑겠다!
아직 설명도 안, 음, 그, 음. 저도 뽑겠습니다.
응,
호호, 음. 이게 밑에 주제는 서로 말해주는 거고 위에 정답 맞추면 되는 거죠?
응, 응.
음. 저의 주제는 건물입니다.
저의 주제는 게임입니다.
게임? 음, 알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어, 누가 먼저 질문을 할지가 중요하니까 가위바위보 합시다.
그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오, 똑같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언니가 이겼어.
헤, 찌를 냈느냐. 자, 그러면 제가 먼저 첫 번째 질문하러 가겠습니다. 음, 첫 번째 질문.
응.
어, 게임이라고 하셨죠? 게임이 저나 초초님이 어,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자주 하는 게임인가요?
<laughs> 네,
<laughs> 뭐야, 마크야? 마인크래프트 아니야? 자, 질문하세요.
맞아. 맞아.
맞다고?
어,
엥? 마인크래프트라고?
어.
<laughs> 뭐? 아니, 아니, 초우님! 그래도 제가 이미 질문 하나 했으니까 초우님이 찍으세요, 이거. 건물 뭔지.
아니, 건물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데 뭐 청와대요?
<laughs>
청와대?
청와대 아니야. 마인크래프트 딩동댕. <laughs> 야, 건물 이거 맞, 야, 그래도 찍으면 맞출 수도 있을 수도 있었어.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아니, 건물 뭔데?
학교, 학교.
아니, 장난해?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심하잖아. <laughs> 아니, 설마 마크야 했는데, 아, 이거 정답이라고 말 안 하고 했으니까 조용히 있어야 되나? 아니면 <laughs> 맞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순간 백 가지의 고민이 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고.
내가 우리 둘 중에 많이 하는 게 있다고 했을 때 스쳐간 게 딱 두 개야. 마크랑 리그 오브 레전드.
<laughs>
<laughs> 둘 중 하나다. 백 퍼센트다 했는데, 아, 설마 마크겠어 하고 설마 마크야? 그랬는데 어, 맞아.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도장 깨부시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가자! 자, 마지막 생명. 사라져라, 얍! 사라져라, 얍! 내가 생명 없애볼게, 얍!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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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사라졌구만.
오, 오, 터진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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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터진다, 터진다!
뭐야? 불, 오!
대피해!
예!
감사합니다.
와, 우리 도장에 뱁새 배지를 하도록 하게나.
감사합니다. 어, 뭐야? 네, 뱁새 배지. 아, 예, 예. 일단 이 레버를 주는 걸 보니까 뭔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음, 가.
뭔가 하나 더 있다고? 그냥 그거 터져갖고 떨어진 거 아니야?
음, 하나 더 터트려야 되는 것 같아요. 어, 뭐야, 얻어 타실 거예요? 혼자 안 타고?
Yes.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가. <clears throat> 예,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이 레버는 어디다 설치하는 것인고? 음, 이?
그러게.
찾았당. 키, 키키키키키, 키키키, 깔깔깔깔, 꼴꼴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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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오, 어디 찾았어?
음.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집 터집니다. 집 터집니다. 집 터짐, 집 터짐 주의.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어, 어, 삼, 이, 일.
배 타 있어! 배 타 있어! 배 타, 배 타!
오!
와우. 그렇게 난 집을 잃었다. 그리고 나는 생명력도 다 했기 때문에 잘 있어라, 잠뜰.
<laughs> 아, 여러분, 쵸쵸우 도장 깔끔하게 제가 클리어를 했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도장을 깨면은 여기 토끼 도장처럼 배지도 얻을 거지만 이렇게 도장과 그 도장의 관장의 얼굴을 이렇게 조금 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두 번째 도장 깨기 성공을 했고요. 다음 도장 관장은 어떤 사람을 보고 싶으신지 댓글에 마구마구 남겨주시면 제가 그 관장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 좋아요 버튼 하고 구독하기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래요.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죠. 안녕!